예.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맙네요.
네, 반갑습니다.
예. 예.
좀, 예, 이번 주제는 시청자 희진사랑 선생님의 질문입니다.
예.
다들 죽겠다고 난리지만 이 와중에도 대한민국은 수백만 개의 기업과 공장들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다들 너무 힘들다고 합니다. 그러면 대북 제재의 자금과 전기 부족 등으로 돌아가는 공장이 거의 없는 북한은 완전히 망해야 되는데 아직도 평양은 그냥 살만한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도대체 그 비결은 무엇인지 너무 궁금합니다.
예.
대충 언제까지 버틸지도 궁금합니다. 답변 부탁드립니다.
희진사랑 선생님이 보내주신 질문에 대해서 한번 대답을 해보겠습니다. 북한을 대한민국 국민, 자유세계 정상국가 국민의 시각으로 보면 답이 안 나오는 나라입니다. 저 과거 전기불 없는 농경사회도 수세기를 견뎌왔습니다. 아, 쭉 보면. 근데 오늘 전 세계가 전기불이 다 들어오고 현대적인 공장들이 돌아가고 비행기 타고 다니고 이런 세상에서 오늘의 북한의 현실을 보면 정말 답이 안 나올 겁니다. 그러나 북한은 전기가 없건 공장이 안 돌아가건 뭐 어떻게 됐든 관계없이 과거 농경사회의 수준으로 지금 저 체제를 유지하고 해나가고 있다는 이 아주 기상천외한 그 불가사의한 상황을 먼저 전제로 합니다. 어, 우리는 그러면 이제 북한이 아직까지 버티고 있는 망하지 않는 비결이 뭔가 이겁니다. 저 온밤 생각했습니다.
예, 그렇, 예, 예,
이거 말하자면 밑도 끝도 없이 한정 없이 길어져. 그래서 최근 거랑 다 종합해서 간단하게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비결 첫째입니다. 절대 다수 북한 주민이 칠십 년대 초부터 장장 사십여 년간 강압 강제적으로 받아오고 있는 수령 신격화 세뇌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또 헤어날 수도 없기 때문에 오늘 북한 김정은 체제를 받들고 있는 군중적 집안이 무너질 수 없기 때문에 유지되고 있다는 걸 먼저 말씀드립니다.
음,
대한민국 여러 티비에서 북한의 수해 복구 현장에 김정은이 나가서 돌아가는 거 나오면 거봐, 거지나 진비 없는 군인들 백성들이 요렇게 나서 지붕에 올라가서 울고불고 만세 부르는 그 얼마나 끔찍하니 그거.
네, 예, 예, 네. 까맣고, 예, 예, 만세 부르. 아, 진짜 차마 눈 뜨고 못 보겠더라고요.
야, 이게 이걸 헤어날 수 없는 거예요. 그걸 보면 그 북한 주민들이 그 목매, 무지 목매 해가 북한에서 살다 온 나도 창피하고 해가 막 내둘러집니다.
네,
세뇌가 얼마나 무서운지 오늘 북한 주민들이요 집안에 들어가서 알 쳐두고 발가락으로 초상화 가리키면서 저 새끼 저 새끼 언제 죽어 썩어지냐, 전쟁이라도 칵 일어났으면 좋겠다.
예, 예,
집안에 들어가서는 그래도 바깥에 나서 회의에 참가 자동적으로 충성을 맹세합니다가 나오고 또 이 그 수해 지역에 뭐 쌀 한, 한 대박이라도 선물로 주면 눈물을 흘리며 감사해야 한대.
그렇죠. 야, 진짜.
그 사람을 다 이변적으로 만들어놨어요.
네.
나오면 자동적으로 울고 만세 부르고 세뇌가 이렇게 돼 있어.
습관, 습관 돼가지고.
습관 관성적으로.
예.
이건 북한 주민들이 이런 모습으로 다 만들어놨어.
예.
그 지독한 세뇌로. 세뇌 진심 반 강제 반이겠지만은 그게 아무리 강제라도 그렇게 나올 수 없는데 그 자기 부모 세대, 할아버지 세대에서 저체제에서 이 길에서 탈선하면 죽는다는 뼛속 깊이, 깊이 새겨진 두려움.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진짜 다 차단해놓고 들이밀긴 세뇌의 결과거든.
맞습니다.
에이, 그 절대 다수 주민이 이런 수령 신격화 최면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한 김일성 족속 삼 대 세습 체제는 자기 군, 절대적 군중 집안을 이룰 수가 없어요.
네.
말을 안 들으면 그래도 빨리 무너지겠는데 그저 굶으면서 다 따라가.
네. 자, 이제 보세요.
어,
굶는 소리가 아니까 이제 구십오 년 이후에 고난의 행군이라는 그때 보세요.
음,
막 굶어 죽었지 않습니까?
음,
막 무리로 막 죽었는데 처음엔 어우 저거 어떻게 막 불쌍하다고 이런 말이 있었어요.
음, 그렇지.
제일 처음에는.
음,
그 다음에 보니까 나도 굶어 죽게 생겼어요. 다.
음,
누구를 생각할 그런 여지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뭐 고난의 행군 지나면서는 잘 죽었다 그랬어요.
음, 어, 사람을 이렇게 극단적인 가난과 탄압과 공포로 이런 무지능으로 다 만들어놨어요. 김일성 족속이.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죽으면서도 왜 죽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지는 굶어서 침질질 흘리면서도 장군님을 부탁한다고 당비서 손을 잡고 장군님을 잘 모셔주시오.
맞습니다.
그렇게 부탁하며 죽은 놈들도 있다는데 이게 아직도 이 단계에서 못 벗어났다는 거.
그런 이야기들이 예, 많아요.
두 번째입니다.
아,
아직까지 버티고 있는 비결. 김일성 족속이 반세기 이상 강압적으로 정착시킨 지구촌에 유례없는 주민 조직화 사상세뇌 시스템이 오늘날까지 작동하고 있기 때문에 유지되고 있다는 것. 자기가 먹고 살기 위해서 움직여도 조직 사상생활 총화, 그 다음에 학습에 안창감은 다가올 욕과 그 불이익을 면하기 위해서 자기 조직 책임자한테 뇌물을 매기면서 무마해 나가잖아.
네, 맞습니다.
안 줄만도 한데. 얼마나 이 공포감이 크면 지도 못 먹으면서 제 먹을 걸 갖다 바치면서 여기 이, 이 시스템을 가동시키는 나라가 북한입니다. 북한 주민사회입니다. 이런 시스템이 아직 작동하고 있기 때문에 저 체제는 어떤 경우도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는 거.
세 번째입니다. 예, 오늘 북한 땅에 동서고금에 전혀 유례없는 주민 감시 통제 폭력 시스템이 작동하고 있기 때문에 유지되고 있다는 것. 시스템 상으로 볼 때 전체 북한 주민들은 사중 오중의 감시 쇠사슬에 묶여 있습니다.
야,
우리 봅시다. 중앙으로부터 하부 말단까지 당원은 당조직, 기타 조직성들은 다 조직에 다 망라되어 있잖아.
네,
여기를 통한 감시 통제라는 거 끔찍하잖아.
네,
평생 김일성이 뭐라고 말하지, 말했는지 알아? 동무들에 대한 노동당의 감시와 통제는 혁명가로서의 인생을 훌륭하게 마치라는 노동당의 배려라 그랬어.
야,
그 미친놈이요. 감시 통제가 주민을 향한 당과 수령의 배려라고 왜곡해버리는 족속이 김일성 족속입니다. 두 번째, 모든 직업군은 직장 행정 조직에 속해가지고 노동균율에 대한 감시 통제를 매일 받습니다. 지각하는가, 조퇴하는가, 어디 가는가, 작업장을, 작업장을 일 초만 떠도 행적을 따라다니면서 조사하는 감시 시스템.
그렇죠.
퇴근 후에는 집에 들어가서 인민반을 통해서 사생활을 다 감시당합니다.
또 감시받.
그 다음에 또 뭔지 압니까?
예,
중앙으로부터 하부 말단까지 수립된 비밀경찰 감시 통제 시스템 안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중앙부터 하부 말단까지 수립된 공개경찰 감시 시스템.
예,
이거 우리가 어떻게 벗어나니?
야, 못 벗어나죠.
못 벗어나지. 그 다음 또 뭐야? 전 국가적으로 사회적으로 구축된 이거주 제한 정책, 통행증 제도 때문에 북한 주민들은 사중 오중의 감시 통제 쇠사슬이 딱 묶여있어. 이게 오늘 허물어지지 않은 거야.
야,
김정은이 올라서서는 그랬대요. 모든 감시 통제 기구들의 동무들은 틈의 산골 오솔길에 바늘이 떨어지는 소리까지 다 듣고 장악해야 된다.
예, 예, 예,
야, 이런 놈입니다. 김일성 족속이 이 모든 주민 감시 통제 시스템을 통해서 북한 주민들이 죽는 날까지 숨쉬는 거 일거, 일거수 일투족을 다 감시하고 장악하고 이상지후가 발, 적발되면 체포, 구금, 고문, 교화소 행으로 보내고 정치적 문제일 경우는 정말 연좌제까지 적응해가, 적용해가지고 다 상관없이 추방 정치범 수용소에 보내버립니다. 이런 시스템이 오늘날까지 작동하고 있기 때문에 저 나라 같지도 않는 저 체제가 아직까지 유지되고 있다는 겁니다. 대북 제재가 어떻게 되든 이건 전기불이 없어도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네 번째입니다. 모든 오늘 북한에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도 보아지는데 북한 당국이 지금 이삼십 년째 그 사회주의 삼 대 우호성의 하나라고 자랑했던 주, 주민 식량 공급제를 복구 못했어.
네, 아, 예, 백, 예,
주민 생필품 부식물 공급제를 배포 못했어.
네,
이런 상황에서 삼십 년째 북한 주민들은 그걸 못하고 못 누리고 사는데 모든 수령 족속과 북한의 고위 및 중급 기득권은 북한에서 산출되는 걸로 얼마든지 먹고 살고 있다는 거야.
네, 뭔들에게 살죠. 아, 예.
여기에 문제가 있어. 절대 다수 인민들은 못 먹여 살리지만은
그게 이제 팔 호, 구 호 제품 뭐 계속 올라.
그 일 호 제품, 팔 호 제품, 구 호 제품. 그러니까 이게 주민들은 안 먹이지만은 이 체제 유지를 위해서 이 북한에서 생산돼 나오는 산출품이 이 기득권을 먹여 살리는 데는 풍족하다는 거야.
맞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음,
이거 팔 호 제품, 구 호 제품, 이게 조선시대 진상품 올라가는 거라고 계속 이야기를 했어요.
그렇지. 그건 그렇지.
피땀, 인민들의 피땀을 이제 계속 짜가지고 쟤네가 누린다.
그렇게 되지. 그럼에도 오늘날까지 식량 배급제 간판을 안 내렸어. 모든 사회주의 공급제도 간판을 안 내렸어. 아직도. 그렇게 하고는 지금도 우리 민이 조금만 허리띠만 더 졸라면 아주 지상낙원에서 더 잘 살게 된다고 그렇게 엉뚱한 소리를 하고 있는 게 예, 김일성 족속이야.
야, 야,
그래서 해마다 자연재해가 오던 해마다 흉년이 들던 수십 년째 전역의 공장이 거의, 거의 멎어 있던 저 땅에서 산출되는 것만으로도 김일성 족속은 물론 당군종, 공개경찰, 비밀경찰, 중견 기득권들은 아직까지 얼마든지 특천, 특혜를 누릴 수 있다는 거야.
다 뭐서, 예, 충분히 먹고 살죠. 예, 누리고 살죠. 예, 네,
이 자들까지 북한 일반 주민들의 삶 수준을 내몰리면 이 체제는 유지 못해.
그렇죠. 끝나는 거죠.
이게 유지되고 있다는 거야.
예,
유엔 대북제재가 어떻게 가든 북한에서 산출되는 걸로 저 체제를 유지해 나가고 있는 때 선발이 되는 기득권은 충분히 먹고 산다. 이게 아직 존속하고 있기 때문에 무너진다는 거. 무슨 구호 제품, 팔호 제품 그거 다 긁어가잖아.
네, 예, 네.
오늘 저렇게 어, 어느 북한 주민들은 정말 그렇게 헤매도 김일성 족속에 올라가는 염소 농장, 메기 농장 무슨 다 운영되고 있어.
좋은 거는 다, 다 올려가지고. 예, 맞습니다.
그거는 소도 그렇고, 음, 사슴 목장
소도 다 따로 해서 사슴 목장, 저희 쪽에도 사슴 목장 몇 개 돼요. 예, 다 운영되고.
다 운영되고 있잖아. 그거는. 이렇기 때문에 절대로 안 된다는 거, 이 말씀을 드립니다. 또 평양시 경우를 봅시다. 북한에서 산출되는 모든 생산품을 가지고 평양 시민은 풍족하게 아니라도 배급을 유지해 나갈 수 있는 상황이 아직 있기 때문에 이거 보름분씩 배급을 줘야 되잖아.
네, 예, 예, 네, 예.
근데 보름분씩 못 주고 십 일, 어떨 땐 구 일, 어떨 땐 십일 일 이렇게 준대.
아, 예, 예, 맞습니다.
두 주. 이것도 그 배급을 내줬다고 그렇게 쪼여 된답니다. 그럼 지방 주민들 봐. 중국과의 밀수, 국가 물건, 도적질, 서로 간의 사기 협잡, 그 다음에 뭐, 그 이걸로 악착같이 그저 고, 요주머니 여기, 요주머니 여기고 이러면서 버텨나가.
네.
점점 점점 고갈되면서.
거의 뭐 제가 살던 데는 일반 주민들 보면은 거의 뭐 도둑질로 살아요, 그냥.
어.
한 반 이상이.
도적질로 살지. 그 다음에 북중 국경연선 사람들은 어떻게 되니?
예,
중국에 있는 용고를 다 동원시켜서 밤에 압록강을 몇 번씩 건너들면 밀수 물자를 나르고 북한 전역에 풀면서 악착같이 또 살아.
네, 네. 근데 아무리 그때 경제봉쇄, 한국 와 보니까 그 경제봉쇄를 엄청 했던 적이 많았는데 그럴 때일수록 더 많이 넘어와요.
응. 응. 했, 에, 북한은 경제 봉쇄.
중국에서 뭐 안 넘어오는 게 없습니다. 다.
그 다음에 탈북민들 얼마나 많이 왔니?
네, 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그 인연 굶겨 죽이지 않겠다고.
네.
굶겨 죽이면 죄될 것 같아서 착같이 번 돈을 계속 보내주면 탈북민 가족들은 그걸 또 어떻게 활용해서 물건을 재나르면 어떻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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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선형으로 꺼져 내려가면서 이런 현상이 아직도 있기 때문에 그런 여지가 있기 때문에 북한 체제가 무너지지 않고 있다는 것. 그러면 우리 다섯 번째 봅시다. 아, 비결이 공산 중국이 북한과 국경을 접하고 있기 때문에 김일성 체제, 이 어마어마한 대북 제재, 북한 주민들은 그 제재가 있을 때 없을 때 구분도 잘 못합니다. 원래부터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네, 별로 신경 안 써요.
예, 별로 신경 안 씁니다.
그런 거에 대해서.
그 김일성이 하늘 우리는 공화국 수립된 첫날부터 미제와 제국주의자들이 압력과 제재 속에서 살아서 끄떡도 없다.
음. 네,
북한 주민들 역시 어, 제재가 있던 없던 그렇게 살았지.
지금까지 네, 그렇게 하고 있죠. 계속. 네,
그래서 이게 공산 중국이 오늘날까지 저 북한 김 삼 대 세습 체제 명줄이 끊어지지 않을 정도로 계속 지원해주고 있기 때문에 북한 체제가 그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보기엔 그 얼마나 막강한 대북 제재냐.
네, 네, 네.
근데도 유지되고 있는 거예요. 이 모든 것 때문에.
진짜.
에, 결론적으로 북한 체제가 정상적인 사고를 가지고 본다면 꼭 무너질 것, 방금 무너질 것 같은 어, 체제인데 지금 강력한 그 수십 년째 대북 유엔 제재를 받으면서도 가늘게 길게 나선형으로 꺼져 내려간다는 것. 이거는 어, 정말 김일성 족속이 저 땅에다가 에, 아직 동서고금에 존재해본 적이 없는 이상한 아주 악의적인 체제를 심어놨기 때문입니다. 세워놨기 때문에. 노예주의, 봉건주의, 전체주의, 군국주의, 신정주의를 믹스한, 가장 나쁜 점만 믹스한 그거를 체, 저 체제 하나의 독특한 주체의 체제겠지. 저들 말에 의하면.
그렇죠.
그런 걸 북한 땅에, 그렇지.
우리식 사회주의. 예.
반세기 이상 삼 대를 세습하면서 정착시켜놨기 때문에 쉽게 무너는 안 지지만 정당에는 무너진다.
선생님. 예. 그게 이제 반세기 동안 제가 이 갑자기 이게 전에 좀 이런 내용을 봤던, 봤던 적이 있어요.
음, 반세기 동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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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렇게 인터넷에서 스톡홀름 증후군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음, 음, 음,
리마 증후군. 이게 뭐 인질범들이 인질을 이제 잡아들이면 처음에는 공포를 느끼다가 이제 그 호감을 가지고 이런 심리가 작용한대요.
음. 어, 인질범하고 인질 잡힌 놈이 그, 응,
이게 그게 그런 게 이게 전 북한 전체 주민이 아마 이, 이것보다도 더한 데 빠져 있지 않나.
응, 음, 그, 음, 하지만 북한은 내수 경제가 전혀 해, 회생 불가능하고 오늘날 북한에는 북한 돈도 아닌 중국 돈이 아, 온 장마당을 잠식해버리고 절대 다수 주민들이 최극빈 떼대기 생활을, 떼대기가 뭐야?
예, 죽으면서도.
아침 먹으면 저녁 뭐 먹을까?
네, 아, 저녁 뭐 먹을까?
저녁 먹으면 내일 아침에 뭐 어떻게 먹을까?
내일 아침엔 뭐 먹을까?
이 떼대기, 그런 항시 불안한 생활에 내몰리고 김일성 정권이, 김정은이 범죄적인 핵보유, 핵공갈 야망을 아직까지 버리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북한은 틀림없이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붕괴 고사의 길로 거침없이 가고 있다.
야, 네.
확 안 보일 뿐이지 그 가고 있는 건 틀림없습니다. 하면 대충 북한 체제가 언제까지 버틸 수 있겠나. 내가 무당은 아니어서 잘은 모르겠지만 삼십여 년에 걸친 대북 제재가 오늘의 북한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이게 이제는 가속이 붙었기 때문에 나는 그렇게 오래 안 봅니다. 문제는 국제사회가 북한 김정은 정권이 모든 핵범죄, 국제범죄, 인권유린 범죄에 대한 각성을 높이고 그들이 그것을 포기할 때까지 대북 제재를 어떻게 끝까지, 끝까지 정확하게 가져가는가. 여기에 따라서 어, 북한 정권은 더 빨리 고사될 수 있고 가늘게 좀 더 길게 갈 수도 있다. 이 정도로 말씀드립니다. 질문에 대한 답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외 북한 인민들에게 호소합니다. 장장 팔십 년이 되어오는 김일성 족속 노예 체제를 끝장낼 때가 되었습니다. 북한 인민이 진정한 자유해방을 위해 공포를 딛고 힘을 모아서 김일성 족속을 반드시 몰아냅시다. 그 길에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손을 내밀어 주십시오.